이번에는 면접 질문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에서는 어떤 질문들이 나올지는 뭐 예상하긴 힘들지만 원하는 면접 문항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양식으로 넌 면접의 전문가야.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면접을 볼 거야. 지원자 면접 질문을 추천해줘. 10개 추천해줘. 네, 이번에는 이 답변이 좀 신기하게 나왔죠? 요거는 가끔 가다가 이제 더 좋은 답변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두 가지 답변을 주고 그 중에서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는지를 선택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비교를 해보면서 보겠습니다. 지원 동기, 직무 전문성, 문제 해결 능력, 팀워크와 협업, 의사소통 능력, 리더십까지 나와 있고요. 저는 리더십 질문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리더 역할을 맡아본 경험이 있나요? 그 경험에서 배운 점은 무엇인가요? 리더로서 역할을 수행했던 경험이 있다면 어떤 방식으로 팀을 이끌었나요? 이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는 왼쪽 게 더 좋다고 선택을 하면 왼쪽 것만 남고 나머지는 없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일반적인 10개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직무 특징을 한번 반영을 해 보겠습니다. HR 직무의 면접 문항 10개 다시 만들어줘. HR 업무 경험, 채용 과정 이해, 조직 문화 구축 이런 식으로 HR 관련 문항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다른 걸로 한번 물어볼까요? B2B 세일즈 10개를 만들고 표로 정리해줘. B2B 세일즈에서 가장 성공했던 영업 사례는 무엇인가요? 새로운 고객사 발굴을 위해 어떤 전략이 있나요? B2B 세일즈 관련 직무 관련 질문으로 10가지가 금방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드는 거는 사실 이 문화, 질문 문화, 면접 시의 질문 문항을 만들기가 어려워서라기보다는 필요한 질문을 적시에 만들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온라인의 면접 문항에 대한 거는 굉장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다 보니까 내가 필요한 게 어디 있는지를 찾는 게 좀 어려운 수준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상황을 입력을 해서 내가 원하는 면접 문항을 바로바로 정리를 하고 만들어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후에도 더 다양하게 면접 문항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면접 질문을 조금 더 구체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면접의 전문가야. HR 직무 지원자를 대상으로 면접을 진행할 거야. 다음에 기준에 맞는 질문을 만들어줘. 면접에 사용할 주요 질문을 카테고리별로 5개씩 만들어줘. 카테고리는 직무 전문성을 포함해서 3개로 만들어줘. 면접은 신입 직원 채용을 위한 면접이야. 결과는 표로 만들어줘. 자, 이렇게 되면은 면접 질문을 만드는데 면접에 사용할 질문은 카테고리별로 5개씩 만들고 카테고리는 총 3개를 만드는데 그 중에 하나만 지정을 했습니다. 직무 전문성으로 지정을 했고요. 이 직무 전문성 외에 원하는 카테고리가 있다고 하면은 추가를 하면 되고 아니라면은 나머지 2개는 이 GPT가 임의로 HR 직무와 연관된 카테고리를 아마도 추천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질문의 그 난이도 조정을 위한 신입 직원 채용이라는 면접 그 항목을 추가로 그 기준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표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표의 양식은 제가 지정을 안 했기 때문에 아마도 지정을 안 하면은 만들 때마다 혹은 지정을 새롭게 할 때마다 다른 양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직무 전문성은 제가 선택을 했던 카테고리고요. 나머지는 조직 적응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요 두 가지 항목이 HR 직무에서 면접 때 확인하는 것을 추천하는 것으로 GPT가 추천을 해줬습니다. 직무 전문성에서는 어떤 게 나왔냐? HR 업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는 무엇인가? HR 직무에서 경험한 적이 없는 직무가 있다면, 없는 업무가 있다면 어떻게 배울 계획인가? 이런 식으로 직무와 연관된 게 나와 있고요. 조직 적응 능력, 새로운 환경, 뭐 다양한 팀과 협력, 자신의 팀의 일원으로 참여했던 프로젝트를 맡았던 주요 역할, 문제 해결, 예상치 못한 HR 문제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만약에 여기서 원하는 카테고리가 아니라고 하면은 카테고리를 추가할 수가 있고, 카테고리는 맞는데 질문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질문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요 두 가지를 한번 해볼까요? 조직 적응에 대한 질문을 5개 추가로 만들어줘. 약간은 있지 않아. 여기 5개 이외에 추가로 5개에 대한 5개 조직 적응 능력에 대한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아니면 카테고리를 새로 3개 만들어서 작성해줘. 아까는 없었던 새로운 카테고리 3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기개발과 학습, 커뮤니케이션 능력, 직무 동기와 관심 요렇게 나와 있고요. 그 직무 동기와 관심에서는 HR 직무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지정을 해줄 수도 있고 카테고리를 추천을 받아서 작성 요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카테고리가 있다면 바로 요청을 하시면 되고 정확하게 원하는 거는 아직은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이 카테고리 자체를 조금 더 많이 선택을 하고 그 중에서 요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카테고리만 10개를 만들어줘. 카테고리가 만들어졌고 이 카테고리 중에서 원하는 내용을 선택해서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7번, 9번 카테고리로 질문을 만들어줘. 7번 팀워크와 협업에 대해서 5가지, 9번 기술 활용 능력에 대해서 5가지를 만들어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 요청을 했을 때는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족스럽고 내가 원하던 질문 문항으로 계속해서 추가 요청을 통해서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몇 차례의 질문을 통해서 뭐 필요한 문항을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엔 직무에 특화된 면접 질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보면 넌 면접의 전문가야. 직무 지원자를 대상으로 면접을 진행할 거야. 지원자 면접을 진행할 직무의 직무 기술서를 확인해줘. 직무의 특징을 확인하고 채용의 고려 사항을 정리해줘. 여기서 이제 파일을 직무기술서 job description을 첨부를 할 텐데요. 이거는 앞서서 만들었던 HR 직무 주니어 job description 내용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파일 첨부를 해서 직무를 학습시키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파일 첨부가 어려우신 경우에는 그 직무기술서의 내용을 복사해서 이 GPT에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번에는 일단 파일을 첨부를 했고 그 파일에서 파일의 내용을 학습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아까 입력했던 대로 junior HR specialist 제조업 분야 이렇게 나왔고요. 주요 업무는 채용, 급여 관리, 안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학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채용 시의 고려사항으로 기본 지식 능력, 경험 및 프로젝트, 소프트 스킬 이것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직무에 대해서 학습을 한번 시킨 다음에 다시 질문을 들어하는 겁니다. 직무 기술서를 바탕으로 주요 직무 질문을 작성해줘. 면접에 사용할 질문을 주요 카테고리별로 3개씩 알려줘. 카테고리는 직무 전문성과 인성으로 작성해줘. 자, 그러면 직무기술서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이 두 가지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질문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직무 전문성에서는 직무 채용 경험과 프로세스, 급여 관리 및 보상 시스템, HRIS 시스템 사용 경험 등이 포함이 됐습니다. 정확히 HRIS는 이 직무기술서에 포함이 되어 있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직무기술서를 기반으로 질문을 만들어준 것이 맞습니다. 여기에서 새로운 카테고리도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3개 추가해서 표로 작성해줘. 분석을 해서 적합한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거기에 해당하는 질문을 새롭게 생성을 해주는 과정입니다. 만들어줬네요. 이번에는 직무 전문성 문제로 3가지, 인성으로 3가지, 리더십이 추가가 됐습니다. 리더십 경험으로 3가지, 적응력으로 3가지 이렇게 추가가 돼서 만들어줬었고요.
이 중에서 선택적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GPT를 통해서 완벽하게 맞는 하나, 두 가지의 질문을 바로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률상 조금 필요보다 조금 더 많은 질문을 만들어 놓고 그 중에 적합한 것을 취사 선택하는 방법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면접 문항 만들기의 다음 단계로 개인화된 면접 문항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화된 면접 문항에 대해서는 자기소개서를 활용을 할 겁니다. 자기소개서를 활용한 면접 문항 만들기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면접의 전문가야. HR 직무 지원자를 대상으로 면접을 진행할 거야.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요약해줘. 그래서 자기소개서 파일을 추가하겠습니다. 이 자기소개서 4명은 제가 GPT를 통해서 임의로 만들어낸 자기소개서여서 뭐 실제 사람의 자기소개서는 아니지만 최대한 실제에 가깝게 질문, 이름, 뭐 학교, 전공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이것도 역시 파일을 저는 첨부를 하지만 이 소개서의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명의 자기소개서 내용이 요약이 됐습니다. 뭐 첫 번째부터 이름, 전공, 경험과 역량, 팀워크, 협력, 이게 자기소개서에 있는 문항과 거기에 포함된 내용들을 요약해준 사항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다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면접의 가야. HR 직무 지원자를 대상으로 면접을 진행할 거야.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참고해서 질문을 만들어줘. 1번 지원자의 원자의 질문 3가지를 표로 만들어줘.
자, 1번 지원자에 대한 질문입니다. 1번 지원자는 컴퓨터 공학을 나왔고 경험에 다양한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 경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질문으로 포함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갈등 상황과 연계해서 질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그대로 학습을 한 다음에 질문에 녹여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2번, 3번, 4번도 한번 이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1번, 3번, 4번 지원자도 각각 만들어줘. 2번 지원자에 대해서도 만들어주고 3번, 4번 지원자에 대해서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사실 자기소개서를 본다고 하더라도 자기소개서를 보고 그 내용을 충분히 담아서 다시 질문까지 만들어내는 것 대에는 할 수는 있지만 시간적으로 부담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을 활용을 한다면은 면접을 진행하기 전에 자기소개서를 미리 학습을 시켜서 그것에 기반한 질문들을 미리 선정을 해놓고 여기서 취사 선택을 해서 질문을 해보는 방법을 한다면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충분히 반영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화된 면접 문항 만들기 두 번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자기소개서 내용을 반영해서 했는데요. 이번에는 자기소개서와 직무기술서를 모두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을 해보면 넌 면접의 전문가야. HR 직무의 신입 구성원을 채용하기 위한 면접을 진행할 거야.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요약해줘. 직무 기술을 학습해줘. 여기서 사용되는 자기소개서는 조금 전에 사용했던 임의로 만들었던 4명의 자기소개서고요. 직무기술서는 앞전에서 만들었던 HR 직무 주니어 직무기술서입니다. 면접 문항을 만들기 위해서 이 두 가지 내용을 학습을 시킵니다. 자기소개서 내용을 요약하고 확인을 했고요. 직무기술서는 에 있는 내용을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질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에 기준에 맞는 질문을 만들어줘.
지원자 자기소개서를 모두 요약해줘. 직무 기술서를 바탕으로 주요 직무 질문을 만들어줘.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참고해서 질문을 만들어줘. 면접에 사용할 주요 질문을 카테고리별로 만들어줘. 카테고리에는 직무 전문성과 인성을 포함해서 3개로 만들어줘. 지원자의 번호를 입력하면 자기소개서 요약과 질문을 보여줘. 지원자 번호를 입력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보여주지 마. 이 내용을 질문 한번 보면은 이 두 가지를 판단을 해서 파악을 해서 반영을 해서 질문을 만들어 주는데 한 명씩 볼 거예요. 이 앞에 지원자가 들어왔을 때를 가정해서 번호를 누르면은 그 해당하는 사람에 대한 질문이 나오게 만들거나 아니면 번호별로 누른 다음에 그 내용을 어디 따로 저장을 해서 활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본 자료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4명이어서 그런데 혹시 뭐 10명, 20명이 된다 그러면 한 번에 20명의 자료가 나온다고 하면은 뭐 확인하는 데만도 오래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번호별로 확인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4번 지원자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 사람의 자기소개서 요약이 간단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직무 관련, 전문성 관련 질문, 인성 관련 질문, 직무 적합성 관련 질문 요렇게 요청한 대로 세 가지 카테고리에 세 가지씩의 질문이 나옵니다. 3번 지원자에 대해서 표로 정리해서 표로 만들어줘. 3번 지원자에 대해서도 학습을 하고 질문 문항을 만들고 있습니다. 정민수 지원자가 되고요. 여기서는 질문에 대해서는 표로 만들어 주니까 이번에는 문항만, 면접 문항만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다시 3번으로만 눌러 볼게요. 네, 처음 요청한 내용대로 3번에 대한 자기소개서 요약 그리고 직무 전문성 관련 내용이 지금 전문성을 포함한 3개 카테고리에 대한 면접 문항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만약에 20명, 30명이 들어왔을 때는 훨씬 수월하게 됩니다. 지금 4명이니까 모두 본다고 해도 금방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설명드린 대로 10명, 20명이 된다면은 한 번에 있는 화면에서는 확인하기 힘들게 되니까 앞에서 세팅을 해놓은 값에서 번호만 넣어서 확인을 하거나 번호별로 파일을 따로 저장을 해서 그 면접관들한테 제공을 한다면 직무 전문성과 자기소개서에 대한 질문을 원활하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